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네, 지금 혹한의 날씨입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요새는 코로나보다 뭐 독감이나 감기가 더 유행이라고 합니다. 저도 지금 굉장히 추운데 작업을 하려면 두꺼운 옷을 입지를 못하니까 벗었고요. 요거는 저희 블랙라벨입니다. 블랙라벨 잔여 재고가 투수가 이제 8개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 빨강색 red orange죠. Red orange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게임원 원샵에서 주문을 해주셨고요. 저희가 이제 원샵 게임원에도 입점이 되어 있고 거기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저희 배트 이그나이트 지금 블랙 예약 중이죠. 원샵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고 예약 가능하시고 저희 베이스볼엠에서 해주시면 더 좋고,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요거는 경기도 평택시에서 서광땡님께서 주문해 주셨고 프리미엄 각잡기에 글러브팩까지 포함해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블랙라벨이라 이 손이 들어갔을 때 이 느낌, 그냥 그 핏한 정장? 그러니까 맞춤복을 한 듯한 그런 느낌? 물론 제 손 기준입니다. 사용하실 분, 구입하신 분이 손이 클 수도 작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느낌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지금 들어갔을 때 꽉 끼지도 않고 헐렁거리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물론 길들이기 하면 살짝 여유가 생기죠. 근데 최대한 입수, 물론 이제 제가 사용할 게 아니니까 입수를 많이 하지 않는 선에서, 왜냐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더 늘리진 않는다는 거죠. 공간을 더 늘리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제가 글러브질을 당연히 착수를 하고 이제 글러브질을 하고 이제 작업을 하지만, 어쨌든 제가 굵은 손가락이 굵거나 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손이 작으신 분이 착수하셨을 때 그렇게 이질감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간혹 보시면 뭐 글러브 아주 잘 글러브 길들이기 잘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면 대부분 손이 커요. 라지에서 엑스라지예요. 그러니까 그거의 장점은 그분들이 막 작업을 해서 글러브질을 하면 와 진짜 잘 됐다, 잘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말 그대로 손이 크기 때문에 좀 더 글러브질이 좀 수월할 부분이 있고, 또 반대로 이제 사용하실 분이 그 작업자보다 손이 작을 경우 약간 덜 되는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거 비하하는 게 아니라 상황적으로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평범한 미디움 사이즈의 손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질감이 크게 들진 않으실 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린 거고, 어쨌든 프리미엄 각잡기를 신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수분 작업으로, 스팀 작업 없이 수분 작업으로 해서 건조시키고 수분 흡수시키고 부드럽고 천천히 그게 프리미엄이거든요. 그러니까 막 파닥파닥하게 해서 완전하게 실사를 만드는 게 아니라 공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이 가죽의 훼손이나 글러브의 훼손 없이 조금 고급형 길들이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사 각잡기 수준까지 해드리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앞에가 좀 내용이 길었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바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춥네요. 예. 진짜 혹한기 훈련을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사무실이 난로를 아무리 떼도 춥고 춥고, 그래서 이렇게, 예, 두꺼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지금 뭐랄까, 추우니까 정신이 없으니까 제가 뭐 딱히 말이 생각나진 않는데, 어쨌든, 예. 작업이 아주 잘 됐습니다. 아주 잘 됐고요. 예. 뭐랄까, 지금 제가 건조를 할 때, 예, 제 벽에 이렇게, 예, 걸어 놓는데, 거기에, 이게 설명을 드리기가 좀 그런데, 여기 벽에 요런, 예, 거치대가 있어요. 거치대를 벽에 걸고 요걸 요렇게 제가 건조를 시킵니다. 이렇게 매달기도 하고, 끈, 뭐 이렇게, 예, 옷걸이 같은 걸로 이제 매달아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얹어서도 하는데, 요렇게 딱 저도 모르게 그냥 버릇처럼 올려놨는데, 요게 딱 닿는 부분, 여기가 지금 살짝 볼록 들어갔거든요. 이게 옥에 티가 됐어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예, 티가 안 나게 이렇게 계속 제가 만지고 있습니다. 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최대한 제가 완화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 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예, 이상이 없습니다. 예, 정상적이고 포급면도 빤빤하고요. 아주 자주 제작도 잘 됐고, 뭐 글러브란 게 다 조금씩의 어떤, 예, 조금씩의 뭔가 미흡해 보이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서로 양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가죽 제품이니까 그런 특성이 또 있는 겁니다. 뭐 가죽이 갖고 있는 결이라든지 어떤 무늬라든지 이런 것들이 늘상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냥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무도 마찬가지거든요. 나무도 뭐 어디에 가서 이제 뭘 봤을 때 카탈로그이거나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사진을 봤을 때는 뭐 나뭇결이 5줄이었는데 실제로 받았을 때는 6줄일 수도 있고요. 그게 갈색일 수도 있고 약간 옅은 베이지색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나무랑 가죽은 이거는 100% 똑같이 플라스틱이나 쇠나 이런 것들처럼 찍어내듯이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편차가 좀 존재하고요. 뭐 의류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인조로 만든 인조 가죽, 뭐 천으로 만든 이런 부분들은 뭐 이런 것들은 오차 발생률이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는데 뭐 나무라든지 천연 재료로 만든 것들은 조금 그런 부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 각잡기 아주 수월하게 작업이 됐고, 지금 아마 받으셨을 때는 조금 요 정도 될 거예요. 좀 추우니까 날씨가 굉장히 춥거든요. 그럼 거의 땡땡땡땡 얼어요. 그래서 받으셔서 글러브는 받으셔가지고 한동안은 방 안에 따뜻한 데서 이렇게 요물조물 공을 넣었다 뺐다 뭐 이렇게 보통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공 튀기는 이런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거 하시다가 보면은 어느새 풀려서 이 정도 될 겁니다. 네. 자, 그럼 요거는 oiling까지 쫙 해가지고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 바로 보내드려도 되는데 아마 지금 이거는 내일 보내드릴 것 같아요. 뭐 후반 작업도 조금 shaping 작업이나 이런 거 좀 해야 되고 oiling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특히 이제 겨울에는 오일도 왁스죠. 오일도 굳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따뜻하게 해서 바르고 또 따뜻하게 해서 바르고 뭐 이런 작업을 해야 돼요. 아니면 얼룩지거나 뭐 떡지거나 그래가지고 겨울 때는 뭐 여름도 사실 힘들어요. 묽어져서 얼룩이 확 져버리는 문제가 있지만 겨울도 그걸 또 뭐 많이 발라서 이렇게 해버리면 편차가 많이 생겨버리니까 좀 힘든 시기예요. 특히 지금 너무 추우니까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이렇게 해서 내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